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4년 1월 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눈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스타디에서 일을 하면서 이렇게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이죠. 우리 여성회원님이 저희 모임에 가입을 하신 지가 10년이 되셨습니다. 10년이 됐는데 이제는 하산을 하겠다고, 그동안 만나본 사람들이 꽤 많았다고, 사귀어본 사람도 있었는데 이유는 말이죠. 바로 경제입니다. 경제. 경제 때문에 헤어지고 경제 때문에 서로 다투기도 하고 그러면서 헤어졌습니다. 말로는 서로 도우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게 아니냐고. 참 말은 좋습니다. 이론은 아주 정확합니다. 그런데 실질상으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이 여성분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대한 꿈을 갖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그래서 만남을 가져갔기도 했는데, 더군다나 이분은 미혼입니다. 미혼 여성분이신데 자기 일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난다는 게 참 힘들더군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세월이 갈수록 잘 안 되니까 사람이 이렇게 심통만 생기는 것 같습니다. 심술도 가득하고 말이죠. 누가 누구를 만난다 그러면 본인이 만났던 사람인데 다른 사람을 만나서 결혼한다 그러면 아주 흥분을 하고 난리를 치지 않더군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말이죠, 이 방송국에 일이 있어가지고 가끔 갑니다만 거기 가서 연예인들을 60대임에도 불구하고 재혼을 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또 이혼을 해서 불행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선 재혼을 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 재혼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것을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빚까지 갚아줘가면서 이렇게 재혼을 하게 됐느냐고. 그것도 예쁜 여성이 말이죠. 그랬더니 그 여성 하는 얘기가, 일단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의 개념은 저변에 깔아놓고 일단 그 사람이 사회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회활동을 하고 공인으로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전제하가 깔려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해서 여성분에게 그 비싼 집까지 사줘가면서 이렇게 결혼을 하냐고 물어보면 말이죠. 일단 사랑이라는 개념 물론 저변에 깔아두지만 그분은 지금도 사회활동을 하면서 열심히 돈도 벌고, 그러니까 일종의 투자라고 봐야 되겠죠. 돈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아깝지가 않고 아무리 줘도 주는 데서 행복을 느끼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차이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싱글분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회활동이 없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제한된 생활 속에 제한된 돈으로 이렇게 생활을 하니까 경제를 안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어쨌든 이 여성분 10년 동안 모임에 다니면서, 물론 다른 데도 다녀보셨겠죠. 이렇게 집안에 뭐 방앗간을 한다나 그래서 시골로 친정집으로 간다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안타깝습니다. 공개구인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전문직종에서 근무하시는데 새로 가입을 하신 분입니다. 60세 되셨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6세. 건물 소유하고 계신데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56세 되셨는데 참석이십니다. 우리 싱글들은 바로 이상이라는 것이 있지요. 이상이라는 세계는 있으면서도 좋으면서도 또 우리에게는 없는 이상 세계입니다. 현실과 이상은 아주 갭이 큽니다. 현실 세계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미래라는 것은 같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일확천금을 누리고 집을 사준다. 또 빚을 갚아준다. 이런 것이야말로 이상세계입니다. 이상주의라는 것은 참 좋은 것이죠. 좋으면서도 우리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번 주에는 새로 오신 분들이 꽤 많이 나오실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문자라는 것은 단체 문자 월요일 날은 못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오전에 이렇게 보내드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